체리를 물에 담그고 베이킹소다를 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그 다음 베이킹소다가 남아있지 않도록 어, 여러 번 물로 헹궈주세요. 체에다가 체리를 놓고서 물기를 탈탈탈 털어주세요. 탕후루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중 하나는 과일 겉에 물기를 제거하는 거예요. 정말 대충 닦는 게 아니라 꼼꼼하게 닦으셔야 돼요. 여러 번 닦아주고 어, 체리의 꼭지 부분도 물기가 없게 닦아주세요. 만약 과일 겉에 물기가 있게 되면은 설탕물이 코팅이 잘 되지도 않고 어, 그리고 설탕이 잘 녹게 돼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설탕을 냄비에 넣어주시고요.
안 돼. 딸기 나와.
여기에다가 물을 넣어주세요. 설탕보다 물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설탕과 물의 비율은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물엿도 두 스푼 넣어줄게요. 만약 물엿이 없으신 분들은 과일, 딸기나 청포도 같은 거 한 조각을 잘라 넣으시면 돼요. 이제 이 설탕을 끓여볼게요. 인덕션은 저희 집이 제일 강한 불이 구 단계인데 칠 단계로 설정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팁 두 번째, 절대 이 설탕을 젓지 않습니다. 숟가락으로도 젓지 말고 냄비를 흔들지도 마세요. 흔드는 순간 결정이 생겨버릴 거예요. 지금은 기포가 엄청 빠르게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요, 중약불로 온도를 낮춰주세요. 아까보다는 조금 얌전하게 끓죠? 이 상태로 계속 끓이다 보면은 거품이 더 천천히 끓게 되는데요. 이때쯤 돼가지고 수시로 물로 확인을 해줘야 돼요. 차가운 물에다가 시럽을 떨어뜨려 보세요. 그 다음에 한 이십 초 있다가 이 설탕 덩어리를 꺼내서 잘 부서지는지 확인하면 되는데요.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아직 온도가 다 높이 올라가지 않아서 늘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아까 그 불에서 좀 더 끓여주면 됩니다. 저는 한 이 분 정도 더 끓여줬어요. 다시 한번 찬물에 떨어뜨려 볼게요.
들리시나요? 이 소리가. 온도가 높이 올라간 설탕물은 차가운 물에 떨어뜨렸을 때 이렇게 오도독 소리가 나요. 이제 한번 부셔뜨려 볼게요. 이렇게 잘 부서지면은 완성이 된 겁니다. 지금은 기포가 많죠? 이 상태로 코팅하면, 어, 탕후루에 기포가 생기게 돼요. 일 분 정도 놔뒀다가 기포가 가라앉으면 그때 탕후루 과일을 이렇게 코팅해주세요. 자, 여기서 탕후루 만들 때 주의해야 할 점 세 번째입니다. 과일은요, 시럽에 담갔다가 바로 빼세요. 오래 담그면 담글수록 안 좋습니다. 어떤 게 안 좋냐면요. 첫 번째로는 오래 담그면 과일이 익어서 맛이 없고요. 또 뜨거운 시럽에 과일이 손상이 돼서 나중에 더 설탕이 잘 녹게 돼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설탕 코팅을 입히면 입힐수록 두꺼워지기 때문에 얇고 바삭한 탕후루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시럽을 코팅한 체리는 종이 호일 위에다가 올려서 식혀줍니다. 실온에서 오 분 식혀주세요. 냉장고 절대 안 됩니다. 냄비에 굳은 설탕들은요, 이렇게 냄비 안에 물을 넣어서 끓여주면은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탕후루가 완성이 되었어요. 기포도 없고 되게 반딱반딱하게 이쁘지 않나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묻어나오거나 뭐 끈적거리는 것도 없고요. 이렇게 소리도 나고 다른 탕후루와 맞대어 봤을 때 붙지도 않아요. 이러면 완성이에요. 탕후루는 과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만들고 나서 오래 보관이 힘들어요. 그래서 만들자마자 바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겉에 있는 설탕물이 녹아서 조금씩 끈적거리기 시작하거든요. 먹을 양만 조금씩 만들어 먹는 거를 추천드릴게요.